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화이팅!
하다!
화이팅!
화이팅!
어휴, 어휴, 목 아파라, 진짜.
화이팅!
어, 일 번이 우주하마다.
아이.
저도 그 느낌.
어이, 아이디가 우주하마인데?
안녕하세요, 우주하마님.
하나 집도 우주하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신기하다.
우와.
치킨 스쿼드. 아, 스카렛.
네, 스게네. 어디 갑니까, 우리?
하는 짓은 님이 우주하마인데요?
에이, 아닙니다.
<laughs> 이상한데?
어, 아닌데.
우주하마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아.
이 번 우주하마님. 아, 사 번인가?
사 번입니다.
이 번 우주하마님.
사 번입니다.
삼 번 우주하마님 마이크 돼요?
예, 됩니다.
예.
개인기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네요.
우주하마님들 어디 갈래요? 어, 어떤 게요?
개인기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다고요.
개인기.
개인기 확인.
개인기 확인.
그러면은 우주하마님들 어디 가실래요?
어디 가실까요?
따라갈게요.
진, 진, 진퉁님이
따라간다고요?
네, 네.
찍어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워터 트리트먼트.
워터 트리트먼트.
네, 가요, 가.
사 번님 조세호 아님?
조세호 누구예요?
목소리가
양배추.
아, 양배추. 아, 양배추. 아, 충격적인데.
맞는 것 같아. 적응 안 되는데.
아, 충격적인데 양배추.
같은데?
아이.
일 번님 진짜 우주하마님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반가워요.
대박이 대박.
반갑습니다. 삼 번 우주하마님. 어, 아무도 없는데요?
게임하는 거 구경해야 되겠다. 빨리 죽고.
님들? 있다 있다.
있는,
한 명
쟤 뭐야?
세 명 있는데?
세 명 있다고요?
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씨. 나랑 같이 겹친다, 이, 저, 지붕 탔다, 저거. 어이, 창문 뚫고 들어왔다. 이 큰일 났다, 이거. 살려주세요.
어디 어디 어딘데?
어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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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딘가. 어이, 큰일 났다, 이거. 이번, 이번님도 총 없는데?
큰일 났다.
총 없다, 총 없다. 큰일 났다. 도망쳐, 도망쳐야 돼. 총 먹은, 총, 총 먹은 분.
막았는데?
어이, 어, 권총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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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권총.
어떻게. 그 일 번이 거기 있어요, 우자원이.
죽어라 이 새끼야.
죽어라, 이 새끼야, 빨리.
어디, 어디?
나 폭 던진대.
어디 있다는 거야?
원 위에.
어우씨.
아, 원 위에 확인. 야, 일단 총부터 먹자, 우리.
어.
아, 총 없어.
요, 요, 뒤에 네모난데 안 내린 것 같은데?
내 뒤에, 내 뒤에.
어, 이, 이, 이번이, 이, 이번이 저, 저,
아니, 근데 세 명이 대체 어디 있어요? 세 명? 나 한 명밖에 못 봤는데?
짜짜짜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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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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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정이, 우정이.
나, 부, 나 부르지 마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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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씨, 총 없는 사람 때리는 거 그러는 거 아니다.
아, 나 대신 사 번님 다 맞았고.
어? 총 없는 사람 때리는 거 아니다, 얘들아. 어이.
잠깐만요, 니마. 나 이거 장전 좀 하고.
예, 예.
아씨, 너무 아파, 씨.
오, 대박.
아, 조세호 씨.
어, 이 기름통 먹고 던져야 되나?
아이, 이, 화장실 숨어 있어야겠다.
개 똑같아.
아이, 아이, 뭐 먹을 거 없네? 아이, 아, 뭐. 총, 기름통, 불,
기름통 있어, 기름통 안에.
기름 털어야 돼요.
<laughs> 불 질러요?
총 없어, 총.
아이, 저, 여기, 이 번님 구상 여기 있어.
와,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씨. 내가 주먹 들고 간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총 버려. 빨리. 이- 빨리 총 버려, 이 번.
아니, 살려.
아!
아니, 총 버렸, 아니, 살려.
아이,
<laughs>
아! 총 버렸어야지.
뭐야, 이거.
안녕히 가세요. 에이!
The party, my home is the club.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 party never stops.